뭐 부연 설명은 수빈아 나중에 와가지고 들어. 이거 너만 들으면 되는 강의니까.
음, 마지막 줄
그치? 그러니까 소재는 어디서 던졌어?
위에.
그리고 맨 처음에 뭐래? We would like to express our concern. 우리는 표현하고 싶대. 뭐를? 우리의.
걱정.
근데 이게 걱정이 될 수도 있고 관심이 될 수도 있지. 이런 포인트는 체크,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완전히 반대되는 거니까. 근데 봤더니 뭘 했어? 리무벌이면 없앴잖아.
없었어요.
없앤 거가 막 기쁘다기보다 좀 걱정하는 느낌이 좀 있을 수도 있지? 또 있네. From alongside the canal of and 이 씨발 이거 중요해?
아니요.
그, 야, from이 나왔다는 건 그냥 위치잖아. 그냥 어디에 있는 이거를 없앴대. 그것만 알면 된다고. 맹그로브가 뭔지도 알아야 돼?
아니요.
맹그로브가 뭐냐? 그러니까 맹그로브 씨발 진짜 수능특강에서 존나 좋아하는 새끼거든? 그냥 툭 하면 나와, 맹그로브는. 이거 그냥 열대에 있는 야자나무 그 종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무튼 그거 없앤 거에 대해서 걱정이래. 소재 나왔지? 여기서 이제 뭔 얘기하니? 맹그로브는 이 동네에 원래 서식지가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적응도 잘했어요. 우리 동네의 흙이랑 그리고 그 지역의 기후예요. 그들은 부분입니다. 유산이에요. 우리 그 공원이에요. 씨발 왜 읽어? 읽을 필요 있어 없어?
어,
쭉 가, 쭉 가. 봤더니 맹그, 그 맹그로브가 제거되기 이전에는 그림, 그림자도 만들어줘. 가! 또 가! 그림자 그래 알았다. 고맙다. 그럼 그 문장이 다 끝났겠지, 그치? 그래서 뭐래? We ask.
요청한다.
대놓고 뭐가 나왔어?
모르겠어.
요청한대잖아. 요청하는 게 목적이랑 뭐가 다르냐고. 알겠어?
음.
이런 류를 가져가는 게 진짜 크나큰 힘이 된다, 얘들아. 알겠니? 안 알려줄 거야, 이런 거 어디 가면 잘. 저는 김기훈한테 배웠으니까요. 세듀. 세듀 총 저자 몰라? 천인문 만든 저자? 거기에 직속 후임으로 계셨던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제 고등학교 선배셨어요.
음.
그래서 그분이 내가 고삼 때 이런 걸 엄청 많이 알려줬었어. 그때까지 내 등급은 사 등급이었죠. 하지만 배우고 막 이제 했을 때 나, 내가 잘 맞았나 봐. 내 친구랑 같이 했는데 내 친구는 변화가 없더라고. 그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은 못 믿었던 것 같아, 얘가. 그렇게 해, 해도 되는, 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모든 걸 다 가져가라는 게 아니라 너, 너네한테 딱 어울리는 것들이 있을 거야. 솔직히 이런 거는 진짜 갖다 써먹으면 좋거든? 안 쓰고 해도 돼. 근데 안 쓰고 할 거면 나처럼 존나 빨리 읽던가. 자신 있으면. 그런 거 아니면 써. 이득이 많지 해가 많은 건 아닌 거거든. 그런 식으로 하고 났더니 저도 쭉쭉쭉 오르더라고요. 아무리 뭐 전략을 알려줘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 그런 건 나의 온전한 집중을 다 던지면 되는 거고, 되는 거는 해서 빼. 사실상 이렇게 가르치고 싶지 않거든? 왜냐면 이게 영어 공부하는 건 아닌 것 같잖아. 이거 그냥 갖다 스킬만 적용하는 건데 이제 한 이, 삼 년 하다 보니까 느낀 게 어차피 수능 영어는 영어가 아니더라. 그럼 그냥 점수를 잘 나오게 해주는 게 내 역할이 맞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올해에는 그게 더 절실히 필요할 것 같아서. 알겠지?
네.
요청을 하잖아. 맹그로브가 be replanted, 다시 심어지기를요.
심
어디에? 그들이 제거됐던 데에요. Yours sincerely. 당신의 그거를 바랍니다. 뭐 하는 거죠? 밑에 읽을 필요도 없겠죠? 한 문장만 딱 읽어도 답은 바로 나오네요. 그치?
넷
그래서 보기를 보면은 더 이득이 되는 경우도 많겠죠? 오케이? 일 번 넘어가도 되겠니? 혹시 어려운 문장이나 이런 거 있었나요?
음,
모르지 뭐 지금, 그치? 근데 일 강엔 일 강은 제가 나중에 피드백 받아드릴 테니까 지금 공부하시고 주중이라든지 언제든지 저한테 갖고 오시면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이것도 재작년 인터넷 수능에 있었던 지문이에요. 일 강 전체가 다 그래요. 인터넷 수능이라는 그 덩어리에서 보면 되게 사람이 쫄게 되잖아. 근데 이렇게 또 새로운 컨텐츠로 보면 안 그러게 되더라고. 사실 나도 좀 쫄았었거든, 맨 처음에 인터넷 수능 준비했을 때는. 근데 여기서 보니까 되게 좀 쉽게 느껴졌었어. 자, 그 다음 글의 목적. 근데 이번엔 편지글이 아니네요. 그치? 그럼 뭐부터 보는 게 좀 좋을까?
이
응? 보기 볼까요? 친환경적인 잔디밭 관리 방법 홍보, 수자원 절약 정책 폐해 지적, 실효성 비판, 녹지 조성, 외래종의 토착 생태계 파괴 실태 보고, 잔디밭 제거나 축소를 위한 건축 법규 개정 촉구. 뭐 촉구인지 보고인지 비판인지 지적인지 홍보인지 다 다른데 일단 또 가볼까요? 어, If we are serious about greatly reducing water use, 뭐래? 첫 문장을 읽는 게 무조건 이득이긴 해요. 만약에 우리가 어떻다면 serious, 심각하네요.
심각한.
뭐에 대해서? 엄청나게 감소된 물의 사용. 물에 대한 소재인 건 맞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일단은 근데 여기에 물이라고 대놓고 나와 있는 건 몇 번밖에 없니?
이
그런데 그렇다고 이 번 찍어야 돼?
음,
그러지 마. 우리 아직 한 줄밖에 안 읽었어. 알겠지? 이거를 빌미로, 이걸 덜미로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 걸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가뜩이나 물 부족한데 왜 이지랄 하냐 이런 얘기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오케이? 그래서 it's obvious. 근데 이 새끼가 뭐래? 명백하대요. 명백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내 주장을 완전히 드러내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런 문장도 중심적으로 볼 수 있겠죠. 지금 내가 얘기하는 동사나 이렇게 네모 치는 것들은 다 목적에서 엄청나게 크나큰 힌트가 될 수 있는 놈들입니다. 뭐가 중요하대? that 이하가 중요하겠지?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은 뭐 하는?
성
이걸 성취하는 유일한 방법은 뭐 하는 거래?
줄이는 것.
줄이는 거래. 사이즈를. 아니면 제거하는 거래요. 완전히 green lawns, 뭐를?
환경적.
잔디의 그런 환경을 줄이거나 제거해버리면 된대요. 물 사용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다면. 됐어? 정답 나왔네. 몇 번이야?
음,
어, 잔디밭 뭐 하나 뭐 하래?
오 번. 제거나.
제거나 축소하래요. 그 대놓고 나왔잖아. 제거, 아, 줄이거나 제거. 말 순서만 바꿨네. 그치? 됐어? 그리고 and가 나왔네.
네.
그럼 좀 봅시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답은 찾았잖아. 그럼 나머지가 어떻게 우리의 집중을 분산시키는지에 대한 연구를 조금씩만 해보라고요. 그러면 편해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걸 하는 게 너네한테 자신감이 생기는 근원이 되는 거야. 이 글은 야, 씨, 이 새끼 이렇게 얘기했으면 더 이상 얘기하는 거 안 봐도 될 것 같아. 뭐 이런 자신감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잖아. 그러니까 글을 보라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 수능 연기하는 거 똑같은 지문 낸다고? 안 낸다고. 뭘 연기한댔어? 글 쓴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바꾼댔잖아. 오케이? 그리고 지금이 시간인데 뭐가 for the state 그 주라든지 and the city 그 도시가 행동해야 할 시간이래요. 뭐 이거는 의- 의미상 주어고 뭐 진주어, 아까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이런 건데 그 굳이 중요한 거 아니잖아 지금, 그치? 그럼 뭐 하라는 거야? 제거나 축소하면 되는데 지금이야말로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라는 거잖아. 그치? 내용 쭉 보면 그 주랑 도시의 그 건축에 대한 codes, 요 단어를 알았으면 좀 편했을 거예요. 코드가 바로 법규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꾸 제가 발음 이렇게 하니까 이거 같지 않니? 법규는 도시와 이런 거에 법규는 반드시 반드시 이런 것도 엄청나게 힌트가 될 수 있겠죠. 그치? 목적을 나타내는 건데 반드시 뭐 해야 된대? 바뀌어야 된대요. 뭐 하도록? 요구하도록. 뭐를?
제거하도.
제거하거나 줄이래요. 그들의 사이즈를 to small percent, 작은 퍼센트로요. of a residential lot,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지금 제거하거나 줄이다란 말이 몇 번 나왔어?
두 번.
벌써 두 번 나왔잖아. 그리고 대놓고 반드시까지 나왔네. 끝났죠? 밑에를 더 이상 읽을 이유는 없어요. 예를 들어 그럼 밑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겠니? 뭐 이상적으로 그거는 완전히 이제 원래의 그 동네에 살던 그런 식물들로 바꿔주는 게 좋다. 그래야지 이제 뭐 도시도 잘 개성되고 될 거고 더 좋아지지 않겠냐라는 거야. 됐어? 어... 여기쯤에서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 We can wait. 우린 뭐 할 수 있대?
기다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대요. 수도 요금이 rates가 비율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물에 대한 비율이 오를 때 sharply 어떻게?
음.
뾰족하게 오르는 거니까 한 방에 물에 대한 수도세가 쭉 오를 때, 수도세가 올랐다는 건 무슨 말인가? 물이 귀해졌다라는 거겠죠.
비싸.
그리고 유발할 때 사람들이 뭐 하도록, to let 하게 하도록 그 lawns 그 잡초나 이런 것들을 go brown 식물이 갈색이 되는.
시든.
그치, 시들게 하게 그제서야 하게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우리는 can take action, 행동을 취할 수 있죠. 어떻게? 미리. 그러니까 이런 건 빨리 하면 좋겠다라고 여기서 좀 더 촉구를 하는 거지. 그냥 필요 없는 부분, 필요 없는 부분이었어요. The time to do this. 이것을 할 시기는 지금이에요. 됐죠? 읽을 필요가 전혀 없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네요. 이런 거 가져갈 줄 아시는 게 게이드. 알겠죠? 몇 분쯤 됐냐? 촬영한 지.
십 분이요.
아, 그럼 쭉쭉 가자 그냥. 그 다음 삼 번. 자, 이렇게까지 제가 했으니까 한번 삼 번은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어디에서 힌트를 정말 가져갈 수 있었는지.
마지막.
그쵸?
Ask.
그쵸? 뭐라고 했는데?
요청.
어.
너가.
무슨 코 고는 소리가 비슷했는데 아무도 아니지?
네.
어. I ask. 내가 뭐 한대?
요청한.
대놓고 요청했죠, 이분도. that 이하를 요청하셨는데 네가 제발 취했으면 좋겠대요. 더 많은 주의를요. 혹은 관심을요. In choosing, 뭐 하는 데 있어서?
음.
선택하는 데 있어서. What you print. 어디에 대해?
프린트.
네가 프린트한 거에 대해서. 자, 그럼 요것만 보고 한번 보기를 보면 일 번 비평 게재에 신중을 기해달라고 당부하려고. 어울리죠? 답 바로 찾을 거야? 그러지 말랬지.
예.
왜? 지금 우리가 읽은 건 몇 문장밖에 안 돼? 한 문장밖에 안 되잖아.
음.
근데 이 번 일단 기사 작성법과 좋고 나쁜 기사의 특징 설명. 말이 아니지. 그 다음 공연 준비 과정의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 제안. 맞아? 문제점 이런 거 있었어? 없지. 가수의 무성의한 공연과 청중들의 무질서 지적. 모르죠. 오 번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비평을 수정하여 게재할 것을 요구하려고. 요것도 약간 좀 냄새가 나긴 나네. 그치? 그러면 애매하니까 이제 앞에부터 한번 가면 되겠죠? 내가 뭐 했대? 읽었대. The review. 그 평가가, 평가라는 거겠죠? 사회 distortion. 근데 근데 대, 대문자로 나왔는데 그냥 둡시다. 저 social distortion에 대한 리뷰를 읽었는데 이 사람이 쓴 거래요. 그리고 couldn't have been, cannot have pp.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거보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야. 말 좀 좆같지? 하지 않을 수 없었대요. 부정이 몇 개가 들어가 버려? 두 개가 들어가 버리니까 좀 꼬이잖아, 말. 그치? 바꿔.
너무 할 수밖에 없- 할 수밖에 없.
뭐라는 거야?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 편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지금 과거니까 할 수밖에 없었다 하면 되겠죠? 근데 재밌는 게 우리나라 말은 이래서 더 어렵대. 결국에는 할 수밖에 없다도 부정 안 해? 그치? 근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지. 서양 애들은 이해를 못해. 이게 더 어려워가지고. 선우야, 정신 차려. 자, 그럼 난 뭐 할 수밖에 없을 때 let down. 예, 좀 처지는 거죠. 뭐 한 거야, 여기서 진짜. 아, 이거 보고 씨 완전히 맥 빠진 거지. 맥이 빠질 수밖에 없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별로 좋지 않은 기분인 거죠. <clears throat> 이것은 book report 같았는데 쓰여진 누가? 애가 쓴 것 같았대. 그럼 요것도 굳이 없어도 되는 거잖아, 그치?
네.
즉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이 글이 그냥 존나 병신이구나 라는 거겠지? 이 새끼가 본 글이 그거 정도만 알아도 돼. 그래서 이 사람은 만들었대. 어, 근데 no attempt는 시도도 안 한 거지. 뭐 하려고?
묘사.
묘사하려고. 그 set list 연주 목록의 부분을 묘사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아니면 high and low 높고 낮음 기복을 말하는 거겠죠? The show 그 공연의 기복도 얘기 안 했대. 하지만 대신에 그냥 썼대. The songs all sound the same. 노래는 모두 똑같이 들립니다. 이런 식으로만 썼대요. 그는 뭐 했대?
무시.
무시했어요. 어, 그 파트의 부분을 무시했는데 어떤 부분인지에 대해서 막 써줬죠? 여기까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래? The only reason 유일한 이유지. I can think of 내가 뭐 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이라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네가 심지어 프린트한 것 같다고. 이러한 uninspired, inspire가 약간 영감을 주는 거지. 근데 un이니까 아무 영감도 못 주는 그런 리뷰를 썼다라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여기까지 다 좋아요 지금, 그치? 그러니까 동사가 is가 나온 거겠지? To use 뭐 한 거래? 사용한 것 때문에 그렇대. 이 새끼 진짜 글 병신같이 썼다 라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은 바로 뭐냐면 네가 사용했대. 사진을. 어떤 사진? Were taken 취해진 at the show. 그 소, 쇼에서 쓴, 쓴 사진 네가 그대로 갖다 갖다 썼잖아. 넌 그거밖에 안 한 거잖아. 쇼를 직접 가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막 쓸 거면 왜 써? 라는 거겠지? 나는 appreciate 뭐 할 수 있대? 감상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도 있죠? 인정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부정적인 평가, 그 콘서트의 부정적인 평가도 받을 수 있는데 as long as는 뜻이 뭐야? 내가 세모치면 뭐지?
접속사잖아. As long as 접속사로 뭐뭐 하는 한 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것이 잘 이유가 있으면 난 받아들일 수 있대. 근데 but도 중요하다 했잖아. 하지만 there is no explanation. 설명도 없고 이유도 없대, 여기는. 이건 그냥 단순하게 지루하고 피곤한 변명 따위밖에 안 된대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정답은
음, 일.
좀 애매하지, 이건 진짜 이렇게 봐도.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문제를 이렇게 하면 좀 안 될 것 같아. 정답지는 몇 번으로 나왔습니까, 이거?
일 번.
일 번이죠. 오 번이 왜 안 된다라고 나온 게 있나?
나 오 번이
수정하란 말 없어서.
그쵸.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거를 다시 게재하란 말은 없었잖아. 그치? 니 그딴 식으로 쓰지 마, 병신아, 이렇게만 얘기했지. 다시 써란 말은 안 했다 이건 거야. 요렇게 나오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헷갈릴 법할 것 같아, 나 같아. 됐습니까?
네.
사 번 볼까요? 어... 사 번 약간 좀 괜찮은 지문인 것 같은 느낌인 게 목적글에서 잘 나오지 않는 형태예요. 메이플 대학교는요.
알피지예요?
어, 그런가 봐요. 알피지 하는 대학교인가 봐. 내가 메이플 재밌냐?
요즘 재밌어졌어 사실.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메이플. 아, 그리고 하나 마음 먹은 게 이제 조원이 데리고 롤 안 할 거야 이제.
저요? 아, 볼리베어 봐야 된다니까 이제.
존나 못해 진짜.
롤 암치료제.
참. 어?
암치료제.
태호도 안 걸렸어. 같이 하다가.
저 롤 개잘해요.
파티 신명아.
주말에 하죠 같이.
자, 메이플 대학교는 is going to automate. 뭐 할 예정이래? 뭐 하냐 둘이? 둘 다 이렇게 귀걸이를 만져? Automate가 뭐야?
자동화.
어, 자동화 시킬 거래. 뭐를? 이것의 activity, 지네 행동들이라든지 포함하여 access control, 뭘 포함하여?
할.
접근.
접근 컨트롤. 예를 들어 이제 출입이라든지 이런 거. To each all buildings, 모든 건물에 접근하는 컨트롤부터 모든 걸 자동화하려고 한대요. 좀 멋있죠? Through each gate, 문을 통해서요. 그리고 entry point, 출입구까지요. 다 자동화로 하실 거래요. 아, 또 공교롭게 제가 오늘 되게 이런 건물을 갔다 왔어요. 서울에 아주 좋은 데를 갔다 와가지고 역삼에 갔는데 딱 방문증 딱 방문증만 그 배- 발급해주는 사람만 있고 아무도 없어, 일 층 로비에. 그냥 띠 띠 띠 놓고 들어가면 다 돼. 아닌 사람 못 들어가, 아무도.
오.
So gradually 점차적으로 모든 교실, 사무실, 그리고 실험실, 도서실까지도 will be automated. 어떻게 될 거래?
자동화.
자동화될 겁니다. that is access control. 예를 들어 access control, 접근 컨트롤은 도입될 거라는 거겠죠. 됐어? 잘 봐. 지금 여기까지 해놓고 똑같은 말만 했는데 뭔 얘기한 거야 계속?
자동.
우리 뭐 할 거다?
자동화.
자동화.
어, 우리 건물 자동화로 만들 거야 라는 거겠지? 이런 글은 비즈니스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글이거든요. So for this purpose, 뭘 위해서?
이런 이유.
이러한 목적을 위해 막아야지. 자연스럽게, 그치? 콤마로 끌 줄 알아야 돼. 왜? 이 새끼 전치사인데 이미 명사 나왔으니까 묶을 줄도 아셔야 되겠죠. Detail quotation, 세부적인 뭐가? 견적이. quotation은 견적도 있어요. 세부적인 견적 사항들이 초대되고 있대요. 자, 그럼 저 세부적인 견적 사항을 초대한 건 누군 거야?
자동화.
자동화가 초대를 해? 우리 대학교지.
왜?
우리 대학교가 세부적인 견적 사항을 지금 뽑고 있다고. 이해했어? 예시를 좀 바꿔줄게. 예를 들어 아까 바꾼다기보다 이건 거야. 야, 존나 예를 들어 삼성에서 우리 이번에 씨발 청소업체 바꿀 거야 얘들아 라고 해요. 그럼 각 청, 청소업체 A, B, C, D 이런 데 나와. 근데 공고문을 내는 거지. 니네가 앞으로 이 년 동안 우리 회사를 어떻게 청소할지 견적 짜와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게 비즈니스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우리가 이번에 거래를 할 건데 뭐 어느 뭐 어떤 거래 뭐 어떤 물건에 좀 중점을 두고 있으며 그러면은 막 이렇게 지들이 포부를 존나 뿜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씨발 존나 달려드는 거예요. bidding을 하려고 이제 최대한 싼 견적에 우리가 납품을 따낼 수 있게. 오케이? 이게 영업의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저는 되게 편하게 읽었거든요. 즉 얘네는 뭘 원하는 거야 지금? 우리 이제 자동화로 바꿀 거지롱. 그런 회사들 많지 않냐? 우리한테 견적 넣어. 이 말인 거겠지? 오케이? 이해됐어? 좀 약간? 그리고 보시면 좀 더 쉽게 보일 거예요. From 누구로부터? 경쟁력 있는 competent, 경쟁력 있고 그리고 경험 있는 provider, 그런 거 제공하는 사람이든지 supplier, 공급자인 거지. 근데 얘네가 뭐 할 수 있대? Who can develop, 개발하거나 유지할 수 있는 이러한 접근 컨트롤이요.
일단
우리가 이런 거 접근 컨트롤 만들 건데 그런 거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세부사항 받는다고. 세부 견적사항. 알겠지? 근데 얼마 동안? For two years.
이 년.
이 년인데 어떤 이 년이래? Which may be extended for further period. 좀 더 늘어날지도 모르는. 자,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솔직히 필요한 말이야?
아니.
결국에는 지금 뭐라고 있다라는 것만 알면 되는 건데. 어, 견적 받고 있다고. 니네 열심히 견적 넣으라고. 됐어? 여기도 필요해 솔직히?
음.
여기 그냥 소재인 거지. 미끼지 미끼. 약간 이 글에 위한 뭔가 이제 핵을 툭 던져주는 거잖아. 그럼 거기서 이제 다른 얘기로 퍼져나갈 수 있게. 오케이?
네.
목적글 다 이런 식입니다. 지금 보면 결국에 하나 얘기했는데 무조건 아까 예를 들어 물 부족 얘기했다고 바로 물 얘기로 갔어? 어디로 갔어?
천지. 천지.
그래서 잔디밭 줄이자는 얘기 갔잖아. 여기서 뭐라 했어? 뭐 접근 컨트롤 자동화로 만들다 가지고 뭐 기술에 대한 얘기 이런 거 하는 거야? 원래 너네가 가진 생각은 다 그런 거잖아. 물 얘기했으면 씨발 물 얘기 하겠지. 해석 잘 안 된다고 씨발 아까 그 물 있던 그거 찍고, 접근 컨트롤 뭐 자동화 얘기했으니까 뭐 아이티 기술 쪽 얘기했겠지. 제대로 해석 안 할 거면 차라리 그렇게 찍지도 마. 알았니? 다른 얘기로 빠질 수 있는 구멍은 많아요. 제가 맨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의 사견은 넣지 말라고. 오케이?
네.
그럼 좀 더 얼마나 필요한지 볼 텐데 그 회사는 should 뭐래?
해야
이것도 뭐 강력하게 요청할 때 많이 쓰는 거겠죠? must 비슷하게. Should be experienced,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술적인 manpower, 인력을요. 사람의 힘을요. To handle, 다루기 위해 그 작품을. 그리고 지지하는 것을, 도움을. The interested firm, 흥미 있는 회사들은, 우리가 지금 얘기한 거에 흥미 있는 놈들은 연락하래요. 끝났지? 연락하라는 거 뭐야 이제? 나 할 말 다 했으니까 니네가 견적만 넣어. 읽을 필요가 전혀 없다고 여기서. 오케이? 문제 존나 길지? 근데 다 읽을 거야? 다 읽어서 언제 사십오 분까지 풀 건데 니네. 알았어? 일 강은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하면 다 볼 수 있었어요. 만약에 좀 힘들었거나 버거웠던 분들은 저한테 따로 피드백 달라고 하세요. 그럼 드릴게요. 오케이?
네.
일 강은 이렇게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 그럼 정답 몇 번인 건데 그래서?
사.
그쵸? 끝났잖아. 됐지? 끝! 일 강.